장윤정, 박지현의 탁월한 재능에 뭔가 다르다며 놀라움을 표했다. 2025년을 지배할 최대 수혜자로 떠오른 그의 충격적인 이유는? 음악 기슈 2025년 가요계와 방송계를 동시에 뒤흔든 인물을 한 명만 꼽으라면 많은 이들이 주저없이 박지현의 이름을 외칠 것입니다. 트로트 왕자라는 수식어에 이어 예능 치트키, 차세대 만능돌까지 그는 올 한해 트로트 가수로서의 본업은 물론 예능 무대까지 완벽하게 장악하며 최고의 화제성을 입증했습니다. 이는 트로트계의 대모 장윤정마저 뭔가 다르다며 놀라움을 표할 정도였습니다. 무대와 예능, 두 마리 토끼를 잡다. 박지현의 가장 큰 강점은 무대와 예능이라는 이질적인 두 영역에서 모두 최고의 존재감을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최근 시상식 무대에서 솔로 인기상과 베스트 트로트 아티스트를 동시에 수상하며 차세대 원톱으로 자리매김한 그는 압도적인 라이브 실력과 무대 장악력으로 관객들의 폰을 주머니 속에 넣게 만드는 폰샤폭, 폰을 끄고 무대에 집중하게 만드는 현상을 일으켰습니다. 그의 상승세는 예능에서 더욱 폭발적으로 터졌습니다. SBS 한탕 프로젝트 마이턴에서는 예상치 못한 프로젝트 그룹 봉탄소년단 BPS의 핵심 멤버로 활약하며 반전 매력을 선보였습니다. MBC 나 혼자 산다, TVN 남겨서 뭐하니 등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불량 제조기라는 별명을 얻기도 했습니다. 무대 위 카리스마를 잠시 내려놓고 소박한 일상을 공개하는 그의 모습은 중장년층뿐만 아니라 젊은 세대까지 사로잡으며 시청률 상승을 견인했습니다. 왜 박지현인가? 루틴과 태도가 만든 성공. 그렇다면 박지현의 이러한 성공은 어디에서 비롯된 것일까요? 바로 루틴과 태도에 있습니다. 그는 인터뷰에서 겸손한 태도를 보이지만 현장 스태프들은 그의 치열한 노력을 증언합니다. 새벽에 시작하는 발성 연습, 무대 오르기 전 90초간의 정적, 그리고 동선을 반박자 단위로 쪼개는 리허설 등 그의 성공 뒤에는 흔들림 없는 루틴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장윤정이 그에게서 뭔가 다르다고 느낀 것도 바로 이 지점입니다. 타고난 재능뿐만 아니라 그 재능을 갈고 닦는 성실함과 겸손함이 그를 다른 가수들과 차별화시키는 결정적인 요인인 것입니다. 그의 히트곡 녹아버려가 단순히 인기를 넘어 문화가 된 비결도 여기에 있습니다. 노래의 주인을 가수에서 관객으로 옮겨놓는 그의 영리한 무대 연출은 요즘 세대의 취향과 정확히 맞아떨어졌습니다.
방송계의 최대 수혜자, 그의 다음 행보는? 현재 방송계는 박지현을 잡기 위해 뜨겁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MBC는 그를 장기 고정으로 설계하는 방안을 논의 중이고 SBS는 마이턴의 성공을 이끈 1등 공신으로 그를 꼽고 있습니다. TVN 또한 그를 차세대 간판 MC 후보군에 올려놓고 파일럿 기획을 논의하는 등 방송계는 그를 시청률을 담보하는 귀한 카드로 여기고 있습니다. 물론 상승 곡선을 이어가기 위해서는 신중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소속사와 방송사는 그의 활동이 과다 노출되지 않도록 선택과 집중 전략을 펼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루틴과 태도를 통해 정상에 오른 그이기에 앞으로의 행보 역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2025년은 명백히 박지현의 해입니다. 그는 단순히 노래 잘하는 가수를 넘어 방송계가 가장 탐내는 핫 아이콘이 되었습니다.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가고 있는 그의 다음 무대가 벌써부터 기다려집니다. 박지현, 트로트 황태자에서 차세대 국민 MC로 SBS의 선택, 그리고 판의 변화. 2025년 가요계와 방송계를 휩쓴 이름, 박지현. 그의 활약은 단순히 트로트 시장을 넘어 방송가 전체의 판도를 바꾸고 있습니다. 트로피와 시청률, 화제성을 동시에 거머쥐며 믿고 보는 카드로 급부상한 그에게 이제는 차세대 국민 MC라는 타이틀까지 조심스럽게 거론되고 있습니다. 첫 단독 파일럿 MC 도전, 어쩌다 보니 단장님. 업계의 기대는 곧 현실이 되었습니다. SBS는 박지현을 필두로 한 신규 파일럿 예능 프로그램 별표 별표 어쩌다 보니 단장님 별표 별표를 런칭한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박지현이 단장이 되어 전국의 숨겨진 재능들을 찾아다니는 리얼리티 버라이어티쇼입니다. 따뜻한 감성과 순발력으로 무장한 그가 일반인 출연자들과 교감하며 만들어낼 예상치 못한 케미에 모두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제작진은 박지현 씨의 가장 큰 강점은 경청과 공감이라며 무대 위 카리스마 뒤에 숨겨진 인간적인 매력이 이 프로그램의 핵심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단순한 진행자를 넘어 출연자들의 마음을 열고 그들의 이야기를 끌어내는 그의 능력이 빛을 발할 것이라는 기대입니다. 트로트 황태자가 아닌 버라이어티의 얼굴로서 그의 첫걸음은 이미 성공을 예감하고 있습니다. 포스트 유재석 가능성, 그 근거는? 왜 방송가는 박지현에게서 차세대 국민 MC의 가능성을 찾고 있을까요? 그 이유는 그가 가진 유해성 없는 매력 때문입니다. 자극적인 입담이나 억지스러운 캐릭터가 아닌 있는 그대로의 진솔함으로 웃음을 만들어내는 그의 방식은 남녀노소 모두에게 편안함을 선사합니다.
선배에게는 예의를 갖추고 동료에게는 따뜻함을 보이며 시청자에게는 진심을 전달하는 그의 태도는 국민 MC에게 요구되는 신뢰의 덕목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또한 그는 어떤 장르의 프로그램에도 자연스럽게 녹아드는 만능 엔터테이너입니다. 음악 예능에서는 탁월한 실력으로 무대를 압도하고 토크쇼에서는 재치 있는 입담으로 분위기를 살립니다. 어쩌다 보니 단장님이 성공적으로 자리 잡는다면 그의 활동 영역은 더욱 넓어질 것이며 머지않아 대한민국 예능계를 이끄는 젊은 리더로 성장할 것입니다. 글로벌 K트로트의 선봉장, 국경을 넘는 매력. 박지현의 영향력은 이미 국내를 넘어 해외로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그의 무대 영상 클립은 유튜브와 틱톡 등 글로벌 플랫폼에서 수백만 뷰를 기록하며 해외 팬들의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언어의 장벽을 넘어 오직 노래가 담고 있는 감정만으로 소통하는 그의 능력은 K트로트의 세계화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고 있습니다. 한 해외 K-팝 팬은 그의 노래를 들으면 가사는 몰라도 마음이 울린다. 그의 목소리는 국경을 초월한다고 댓글을 남겼고 이와 같은 반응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의 깔끔하고 훈훈한 비주얼과 절제된 퍼포먼스는 글로벌 팬들에게도 매력적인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박지현의 등장은 트로트가 더 이상 국내 시장에만 국한된 장르가 아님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시대가 원하는 올라운더, 이제 시작이다. 2025년 박지현은 트로트 가수로서, 예능인으로서, 그리고 이제는 MC로서 자신의 역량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의 성공은 단순한 개인의 성취를 넘어 트로트 산업의 위상을 높이고 방송계의 새로운 인재상을 제시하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그가 보여준 노력과 겸손, 그리고 끊임없는 도전은 앞으로의 행보를 더욱 기대하게 만듭니다. 우리는 지금 트로트 황태자 박지현이 국민 아이콘으로 성장하는 역사적인 순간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2025년 가요계와 방송계, 박지현이 접수하다. 방송전의 2025년 한국 대중문화계에서 가장 뜨거운 이름을 꼽으라면 단연 박지현이다. 그는 최근 각종 시상식에서 수상하며 차세대 트로트 황태자로서의 입지를 굳혔을 뿐만 아니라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맹활약하며 만능 엔터테이너로 자리매김했다. 그의 활약은 시청률과 화제성, 광고 시장까지 바꿔놓으며 박지현 효과라는 신조어까지 만들어냈다. 장윤정, 박지현의 탁월한 재능에 뭔가 다르다며 놀라움을 표했다. 2025년을 지배할 최대 수혜자로 떠오른 그의 충격적인 이유는? 음악 지슈.
2025년 가요계와 방송계를 동시에 뒤흔든 인물을 한 명만 꼽으라면 많은 이들이 주저없이 박지현의 이름을 외칠 것입니다. 트로트 왕자라는 수식어에 이어 예능 치트키, 차세대 만능돌까지 그는 올 한해 트로트 가수로서의 본업은 물론 예능 무대까지 완벽하게 장악하며 최고의 화제성을 입증했습니다. 이는 트로트계의 대모 장윤정마저 뭔가 다르다며 놀라움을 표할 정도였습니다. 무대와 예능, 두 마리 토끼를 잡다. 박지현의 가장 큰 강점은 무대와 예능이라는 이질적인 두 영역에서 모두 최고의 존재감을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최근 시상식 무대에서 솔로 인기상과 베스트 트로트 아티스트를 동시에 수상하며 차세대 원톱으로 자리매김한 그는 압도적인 라이브 실력과 무대 장악력으로 관객들의 폰을 주머니 속에 넣게 만드는 폰샤폭, 폰을 끄고 무대에 집중하게 만드는 현상을 일으켰습니다. 그의 상승세는 예능에서 더욱 폭발적으로 터졌습니다. SBS 한탕 프로젝트 마이턴에서는 예상치 못한 프로젝트 그룹 봉탄소년단 BPS의 핵심 멤버로 활약하며 반전 매력을 선보였습니다. MBC 나 혼자 산다, TVN 남겨서 뭐하니 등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불량 제조기라는 별명을 얻기도 했습니다. 무대 위 카리스마를 잠시 내려놓고 소박한 일상을 공개하는 그의 모습은 중장년층뿐만 아니라 젊은 세대까지 사로잡으며 시청률 상승을 견인했습니다. 왜 박지현인가? 루틴과 태도가 만든 성공. 그렇다면 박지현의 이러한 성공은 어디에서 비롯된 것일까요? 바로 루틴과 태도에 있습니다. 그는 인터뷰에서 겸손한 태도를 보이지만 현장 스태프들은 그의 치열한 노력을 증언합니다. 새벽에 시작하는 발성 연습, 무대 오르기 전 90초간의 정적, 그리고 동선을 반박자 단위로 쪼개는 리허설 등 그의 성공 뒤에는 흔들림 없는 루틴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장윤정이 그에게서 뭔가 다르다고 느낀 것도 바로 이 지점입니다. 타고난 재능뿐만 아니라 그 재능을 갈고 닦는 성실함과 겸손함이 그를 다른 가수들과 차별화시키는 결정적인 요인인 것입니다. 그의 히트곡 녹아버려가 단순히 인기를 넘어 문화가 된 비결도 여기에 있습니다. 노래의 주인을 가수에서 관객으로 옮겨놓는 그의 영리한 무대 연출은 요즘 세대의 취향과 정확히 맞아떨어졌습니다. 방송계의 최대 수혜자, 그의 다음 행보는? 현재 방송계는 박지현을 잡기 위해 뜨겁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MBC는 그를 장기 고정으로 설계하는 방안을 논의 중이고 SBS는 마이턴의 성공을 이끈 1등 공신으로 그를 꼽고 있습니다. TVN 또한 그를 차세대 간판 MC 후보군에 올려놓고 파일럿 기획을 논의하는 등 방송계는 그를 시청률을 담보하는 귀한 카드로 여기고 있습니다. 물론 상승 곡선을 이어가기 위해서는 신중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소속사와 방송사는 그의 활동이 과다 노출되지 않도록 선택과 집중 전략을 펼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루틴과 태도를 통해 정상에 오른 그이기에 앞으로의 행보 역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2025년은 명백히 박지현의 해입니다. 그는 단순히 노래 잘하는 가수를 넘어 방송계가 가장 탐내는 핫 아이콘이 되었습니다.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가고 있는 그의 다음 무대가 벌써부터 기다려집니다. 박지현, 트로트 황태자에서 차세대 국민 MC로 SBS의 선택, 그리고 판의 변화. 2025년 가요계와 방송계를 휩쓴 이름, 박지현. 그의 활약은 단순히 트로트 시장을 넘어 방송가 전체의 판도를 바꾸고 있습니다. 트로피와 시청률, 화제성을 동시에 거머쥐며 믿고 보는 카드로 급부상한 그에게 이제는 차세대 국민 MC라는 타이틀까지 조심스럽게 거론되고 있습니다. 첫 단독 파일럿 MC 도전, 어쩌다 보니 단장님. 업계의 기대는 곧 현실이 되었습니다. SBS는 박지현을 필두로 한 신규 파일럿 예능 프로그램 별표 별표 어쩌다 보니 단장님 별표 별표를 런칭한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박지현이 단장이 되어 전국의 숨겨진 재능들을 찾아다니는 리얼리티 버라이어티쇼입니다. 따뜻한 감성과 순발력으로 무장한 그가 일반인 출연자들과 교감하며 만들어낼 예상치 못한 케미에 모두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제작진은 박지현 씨의 가장 큰 강점은 경청과 공감이라며 무대 위 카리스마 뒤에 숨겨진 인간적인 매력이 이 프로그램의 핵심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단순한 진행자를 넘어 출연자들의 마음을 열고 그들의 이야기를 끌어내는 그의 능력이 빛을 발할 것이라는 기대입니다. 트로트 황태자가 아닌 버라이어티의 얼굴로서 그의 첫걸음은 이미 성공을 예감하고 있습니다. 포스트 유재석 가능성, 그 근거는? 왜 방송가는 박지현에게서 차세대 국민 MC의 가능성을 찾고 있을까요? 그 이유는 그가 가진 유해성 없는 매력 때문입니다. 자극적인 입담이나 억지스러운 캐릭터가 아닌 있는 그대로의 진솔함으로 웃음을 만들어내는 그의 방식은 남녀노소 모두에게 편안함을 선사합니다. 선배에게는 예의를 갖추고 동료에게는 따뜻함을 보이며 시청자에게는 진심을 전달하는 그의 태도는 국민 MC에게 요구되는 신뢰의 덕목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또한 그는 어떤 장르의 프로그램에도 자연스럽게 녹아드는 만능 엔터테이너입니다. 음악 예능에서는 탁월한 실력으로 무대를 압도하고 토크쇼에서는 재치 있는 입담으로 분위기를 살립니다. 어쩌다 보니 단장님이 성공적으로 자리 잡는다면 그의 활동 영역은 더욱 넓어질 것이며 머지않아 대한민국 예능계를 이끄는 젊은 리더로 성장할 것입니다.
글로벌 K트로트의 선봉장, 국경을 넘는 매력. 박지현의 영향력은 이미 국내를 넘어 해외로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그의 무대 영상 클립은 유튜브와 틱톡 등 글로벌 플랫폼에서 수백만 뷰를 기록하며 해외 팬들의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언어의 장벽을 넘어 오직 노래가 담고 있는 감정만으로 소통하는 그의 능력은 K트로트의 세계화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고 있습니다. 한 해외 K-팝 팬은 그의 노래를 들으면 가사는 몰라도 마음이 울린다. 그의 목소리는 국경을 초월한다고 댓글을 남겼고 이와 같은 반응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의 깔끔하고 훈훈한 비주얼과 절제된 퍼포먼스는 글로벌 팬들에게도 매력적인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박지현의 등장은 트로트가 더 이상 국내 시장에만 국한된 장르가 아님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시대가 원하는 올라운더, 이제 시작이다. 2025년 박지현은 트로트 가수로서, 예능인으로서, 그리고 이제는 MC로서 자신의 역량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의 성공은 단순한 개인의 성취를 넘어 트로트 산업의 위상을 높이고 방송계의 새로운 인재상을 제시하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그가 보여준 노력과 겸손, 그리고 끊임없는 도전은 앞으로의 행보를 더욱 기대하게 만듭니다. 우리는 지금 트로트 황태자 박지현이 국민 아이콘으로 성장하는 역사적인 순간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2025년 가요계와 방송계, 박지현이 접수하다. 방송전의 2025년 한국 대중문화계에서 가장 뜨거운 이름을 꼽으라면 단연 박지현이다. 그는 최근 각종 시상식에서 수상하며 차세대 트로트 황태자로서의 입지를 굳혔을 뿐만 아니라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맹활약하며 만능 엔터테이너로 자리매김했다. 그의 활약은 시청률과 화제성, 광고 시장까지 바꿔놓으며 박지현 효과라는 신조어까지 만들어냈다. 무대 장인에서 예능 치트키로. 박지현은 최근 음악 시상식에서 솔로 인기상과 베스트 트로트 아티스트를 동시에 수상하며 독보적인 존재감을 과시했다. 그의 무대는 폰샤폭, 폰을 내려놓고 눈으로만 즐기는 무대이라는 신조어를 만들어낼 만큼 관객들의 몰입도를 최고조로 끌어올렸다. 무대 위 카리스마 넘치는 모습과 달리 예능 프로그램에서는 불량 제조기라는 별명을 얻으며 반전 매력을 선보였다. SBS 마이턴, MBC 나 혼자 산다 등 다양한 예능에서 그는 솔직하고 유쾌한 모습으로 시청자들에게 신선한 웃음을 선사했다. 박지현 효과, 방송계 판도를 바꾸다. 방송가에서는 이미 박지현 효과를 체감하고 있다. 그가 출연한 MBC 나 혼자 산다는 시청률이 대폭 상승했고 SBS 마이턴은 그를 1등 공신으로 꼽으며 시청률과 화제성을 동시에 잡는 데 성공했다. 또한 TVN에서도 그를 차세대 간판 MC 후보로 언급하며 파일럿 프로그램 기획을 논의 중이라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다.
박지현은 무대 위에서는 트로트의 정수를, 방송에서는 대중 친화적인 이미지를 선보이며 10대부터 60대까지 폭넓은 팬층을 확보했다. 이는 방송사나 광고주 입장에서는 놓칠 수 없는 매력적인 카드로 작용하고 있다. 성공의 비결은 루틴과 태도. 이러한 성공의 배경에는 그의 끊임없는 노력과 겸손한 태도가 있다. 새벽에 시작하는 발성 연습, 무대 오르기 전에 정적인 시간, 동선을 반복하는 리허설 등 철저한 루틴은 그를 흔들리지 않는 무대 장인으로 만들었다. 또한 아직 배울 게 많다고 말하는 그의 겸손함은 팬들과 대중에게 깊은 신뢰를 주고 있다. 그는 이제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대한민국 방송계가 가장 탐내는 핫 아이콘이 되었다. 2025년 박지현은 트로트 가수로서의 본업은 물론 예능과 디지털 콘텐츠 시장까지 섭렵하며 새로운 역사를 써나가고 있습니다. 박지현 효과가 앞으로 얼마나 더 큰 파급력을 가져올지 그의 다음 행보에 귀추가 주목됩니다.